에스와이스틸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돈이 되는 정보만 말씀드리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현재 에스와이스틸텍의 움직임을 좀 지켜봤을 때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 추세 자체도 상방으로 돌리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에 있어서 굉장히 수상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추적을 하면서 이 에스와이스틸텍 본격적으로 이 세력들이 시세 분출을 할 예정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이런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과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향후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선 에스와이스틸텍의 주가 움직임을 봤을 때 이 구간의 매물대 라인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도 과거의 움직임을 지켜보면 여기서 지속적으로 저항이 나오다가 매물을 소화하고 강한 시세를 만들었던 이 변곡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도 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현재 의미 있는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보는 이 가격대는 6,200원 부근을 돌파하고 안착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최근에 윗꼬리가 길면서 거래량이 터진 이 음봉을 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현재 상단에 있는 물량을 한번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보이고 있으며, 이 흐름에 맞춰서 저희가 이 에스와이스틸텍 함께 흐름을 추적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최근에도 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터져주면서 윗꼬리가 긴 모습들을 우리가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데, 상단에 있는 이 악성 물량을 소화하면서 본격적으로 올릴 준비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6,200원 구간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근데 이 구간은 거래량 붙으면서 한 번에 돌파하게 되면 이런 강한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현재 라인에서는 준비해야 되는 이 세력들과 함께 매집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이고 있고, 우리가 그 다음 저항 구간으로는 이 가격대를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가격대가 6,500원에서 6,600원 정도 이 두 사이 정도가 돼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흐름은 강한 거래량과 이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한 번에 뚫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목표가 자체를 이 상단 부분까지 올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주가라는 게 이렇게 흐름을 짜고 전략을 잘 짜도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이 분봉의 움직임이나 이런 호가나 이 거래량을 체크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장중에 이런 흐름을 체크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를 수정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목표가 강한 시세 분출과 현재 호재성의 이슈에 대해서 좀 부각될 가능성은 높지만 여기까지 한 번에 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에 있어 우리가 더 자세한 매도가를 함께 공유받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 010-3087-5956으로 여러분들 에스와이스틸텍 아니면 보호라고 연락을 주시고, 저는 우선 이 주봉의 힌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의 매물대 1호 다시 한 번 더 가격대가 올라왔다라는 것과 이 앞전에 두 구간의 매집봉이 있었던 것처럼 현재 21선 안착가 한 번 더 시세 분출을 할 준비 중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봤던 우리는 이 7,000원까지는 목표로 하고 있고, 만약에 흐름이 바뀌거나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가격을 더 올리게 될 경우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자체를 더 올릴 예정이고, 이 앞전에 윗꼬리가 긴 양봉처럼 시세가 만약에 바뀌게 될 시 이 구간에서 강한 저항대가 출현하게 될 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자체를 더 낮춰서 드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 여러분들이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 에스와이스틸텍이 왜 갑작스러운 상승이 나오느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현재 차트적으로도 시세가 나오기 직전 차트라고 좀 저는 분석이 됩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들의 매집 지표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수급선이 있는데요. 이 수급선에 도달할 때마다 가격 자체가 하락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구간이 바닥권을 찍으면서 이런 가격 조정이 나와줬는데 현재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더 상방으로 힘을 돌렸기 때문에 이 흐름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수익 내기 위한 이 전략을 짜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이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전쟁 휴전 협정을 진행을 했습니다. 재건에 대한 이 테마로 엮였던 만큼 에스와이스틸텍이 한 번 더 이 주가가 이 모멘텀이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현재 휴전 협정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이 휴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러우 전쟁에 대한 이 휴전 협정 이야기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 번의 이슈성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비춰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흐름에 맞춰서 우리가 이 에스와이스틸텍 현재 이 상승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한 종목들로 수익을 정말 많이 냈습니다. 이 에스와이스틸텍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앞으로 수익 내기 위한 이런 전략들을 함께 할 예정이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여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6월 2일에도 알테오젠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와 함께 의미 있는 자리를 만든 만큼 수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이 알테오젠의 정보도 빠삭하게 알고 있는 만큼 이 알테오젠이 6월 초에 이 특허 관련에 대한 결과가 곧 나올 예정인데, 여기서 세력들은 미리 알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커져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고, 보시면 영상으로도 제가 알테오젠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하였으며 다시 한 번 더 달릴 예정과 문자로도 함께 브리핑을 드렸죠. 그 결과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님들과 현재 수익률 약 15%를 기록하고 있으며, 저는 정말 놀란 게 이 알테오젠이 다음날 PGR 정식 개시 소식에 9% 강세를 나타내며 세력들은 미리 다 매집을 하고 추후에 이슈를 띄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불공평해요. 이렇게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낼 수 있게 이 정보와 강한 수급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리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수익을 본 다음, 다음 매도가까지 여러분들과 끌고 가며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되면 다시 한 번 더 이 저가의 기회를 노리는데, 제가 최근에도 펩트론의 세력들이 빠져가는 이 매도 신호와 전고점인 이 윗꼬리를 현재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에 있어 이때도 펩트론을 투자하고 있는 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매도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펩트론 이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저가에 매수하며 78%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고, 현재 수급이 약화되며 세력들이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는 이 매도 신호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종목 회전을 위해서 전량 수익을 매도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죠. 저도 그 다음날 이렇게 하한가까지 갈 줄 몰랐습니다. 구독자님들과 크게 놀랐고, 정말 이 펩트론이 하한가를 갈 만한 재료인지 먼저 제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날 수급이 서서히 붙는 모습과 강한 반등이 있어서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과 현재 펩트론 또한 수익률 13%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갈 예정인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호시켜드리기 위해서 급등주 보호구역 이 타이틀을 걸고 있으니 우리 함께 수익은 크게 먹고 하락에 있어 미리 대피하는 건 어떠실까요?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제 구독자가 돼주셨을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이 매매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없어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이 실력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차트 분석과 흐름을 판단하고 주가가 도대체 왜 급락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먼저 해소시켜 드린 다음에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림을 먼저 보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수익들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수익 나는 전략을 나눠드리기 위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며 문자 무제한 요금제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님 포트폴리오처럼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보호라고 연락주세요. 최근에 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코스피 3000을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서서히 쌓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이 구독자분들은 현재 현금 비중을 챙겨놓고 다가올 조정을 대비하고 있죠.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포모라는 현상을 좀 느꼈을 것 같아요. 포모라는 것은 우리가 소외되거나 유행에 뒤처지는 것에 대한 이 불안감을 느끼는 심리현상을 뜻하는데요. 주변이나 이 뉴스에서 국내 증시의 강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버는 걸 보고 바로 어제 매수를 했거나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면 내가 이 매수한 종목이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답답함이 커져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세력들이 던지는 물량에 있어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고점에 물리게 되고 끝없는 조정에 지속적으로 버텨보지만 결국엔 손절을 하면서 우리가 파는 물량을 다시 세력들이 서서히 모으고 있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고 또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이런 부분에서 리스크를 관리하고 세력들이 팔 때 함께 팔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수를 할 때 우리가 함께 이렇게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이 세력들의 매집 신호 또 이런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증시 상황이나 또 뉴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전략을 잘 짜야 된다는 거죠. 저는 제 이름 그대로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고 있고 현재 국내 증시 흐름을 봤을 때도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세를 나타내 줬지만 현재 감매수권에 있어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인 매도 신호를 보냈고 제가 최근에도 올린 영상들을 보면 바로 어제죠. 단기 조정을 조심하셔라. 현재 증시가 감매수권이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조심하시고 지속적인 전쟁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악재가 강하게 퍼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속적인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조정에서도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펌핑시키는 종목을 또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할 계획인데 바로 하루 전에도 말씀드린 이 YJ 링크를 보시면 저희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을 했고 세력들의 매집봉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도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고 다음 매도가까지 끌고 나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 세력들이 팔 때 같이 함께 매도를 하고 또 세력들이 저가에서 서서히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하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여기에 대한 브리핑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에게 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이나 다음 시장 주도주가 어떤 종목들이 될지 여러분들에게 미리 분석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 어디까지나 100% 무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버시고 저 또한 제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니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조정에 있어 우리가 다음에 어떤 주도주를 준비해야 될지 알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3087-5956으로 여러분들의 종목이나 아니면 보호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이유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 제일 중요한 원칙이 한 가지 있어요. 바로 잃지 않는 투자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이, 어떻게 이 투자가 잃지 않을 수가 있냐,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손해는 짧게 보는 이런 매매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 왼쪽에 표를 한 가지 갖고 왔습니다. 바로 손실 비율 대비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손실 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되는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익을 점점 쌓아가고 서서히 늘려가는 이 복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그 반대인 음의 복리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매매 전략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운 주식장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겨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자로 저에게 구독자 전용 타점 브리핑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010-3087-5956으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호받을 수 있게 보호 아니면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브리핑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버셔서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드시고 또 좋은 곳 여행 가시고 그런 기쁨이 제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